방송 종료. 네, 총평할게요. 네, 한화이글스, 네, 주중 3연, 주말 3연전, 네, KT위즈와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 1대8로 패배했습니다. 3연승 중이었었고, 네, 4연승과 시즌 첫 4연승과 시리즈 스윕을 노렸었는데요. 오늘 졌어요. 뭐 예상했던 대로 진 거일 수도 있고, 네, 예견은 어느 정도 돼 있었죠. 오늘 패배. 네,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좀 예정돼 있던 패배였는데 그 패배 과정이 너무나 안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오늘 이제 이승관 선수가 선발로 등판을 했는데요. 지난 키움전과 마찬가지로 망했죠. 네, 초반에 볼질, 역시나 볼질. 지난번은 투아웃은 잡았는데 이번에 원아웃 잡았네요. 네. 5타자 상대하면서 공 26개 던졌고, 네, 볼넷 4개 하고 이게 다 실점으로 연결됐죠. 네, 4실점 해버렸습니다. 네, 그러고 이게 나왔던 배동현이 이제 3이닝 동안 2자책, 예, 그러니까 1회에 2점 더 내줘버렸어요. 이제 편한 상황이 아니라 조금 복잡한 상황, 예, 만루 상황에서 올라왔던 배동현이었기 때문에 이승현의 선행주자들 다 점수 내주고 본인이 또 2점을 내주면서, 네, 2실점을 했습니다. 이어나와서 또 오늘 김정우 선수는 잘 던졌어요. 예. 그리고 이제 다음에 나왔던 이제 정인욱, 네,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입고 첫 등판이었는데, 예, 공 스피드는 뭐 140 중후반대로 나쁘진 않은데 직구가 다 뜨면서 날려버렸어요. 네. 제구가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네, 뭐 볼넷 많이 줬죠. 네, 정인욱 선수 볼넷 총 5개 허용을 했습니다. 처음 올라왔던 이닝엔 3개 주면서 만루 위기 스스로 자초했었고, 예, 그 다음에는 또 2개 또 주면서 볼넷 5개 줬습니다. 네, 아직 안 돼 있어요, 준비가. 네. 200일 만에 등판이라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돼 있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 또 정인욱까지 선발진 올리면은 오늘 이승관 같은 그런 또 안 좋은, 네, 참사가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그건 수베로 감독께서 알아서 선택할 문제지만, 네, 정인욱 선수 아직 준비가 많이 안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또 그 이어 올라왔던 주현상, 네, 주현상은 평소에 볼질 잘 안 했는데 오늘은 네, 볼넷 2개를 내줬어요. 투구수도 많았고요. 5타자 상대하면서 네, 점수는 실점은 하지 않았지만 네, 볼질 많이 28개 던졌고 볼넷 2개 냈는데 오늘 투수들이 죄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뒤에 나왔던 송현준은 한 타자 잘 처리했고요. 그 다음에 김범수가 그 전에 나왔던 김범수 0.2이닝 잘 처리했고 그 뒤에 송현준도 0.1이닝 잘 처리했습니다. 오늘 또 정우람도 오랜만에 컨디션 점검 차원에서 나왔는데 정우람이 요즘에 좋지 않은데 오늘도 안 좋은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네. 두 타자 하면서 두 타자 상대하면서 투구수 10개 했는데 뭐 볼넷이 하나 있었었죠. 네, 하나 워낙 잡았고 그 이어서 오동욱이 오늘 마무리. 네, 오동욱은 네, 삼진 하나 하면서 볼넷은 주지 않았어요. 토탈 한화이글스로 볼넷 14개, 예, 사사구 14개 내줬습니다. 최악의 경기였죠. 네, 투수들. 뭐 타자들이 점수 못 뽑아낸 것도 있어요. 한데 뭐 안타수가 KT 5개, 우리 5개로 똑같았습니다. 근데 뭐 KT도 볼질 많이 했어요. KT도 볼넷 사사구 6개를 허용을 했습니다. 양팀 토탈에서 20개가 나왔어요. 네, 모든 18이닝에서 볼넷이 나왔고 거기서 플러스 2개가 더 나왔다라는 수치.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타선은 오늘 뭐 데스파이네한테 꽁꽁 묶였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외국인 투수 상대 전적이 오늘 경기 전까지 2승 11패, 10패였는데 오늘 지면 또 2승 11패. 네, 외국인 선수만 만나면, 외국인 투수만 만나면 우리 타자들 점수를 못 봐요. 네, 점수를 못 뽑고 마팅이가 갑니다. 마팅이가 훅 가요. 네. 답이 없네요. 네, 뭐 리빌딩 중이기 때문에 네, 인정할게요. 네, 타자들이 변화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인정합니다. 근데 너무하잖아요. 이건 너무 속상합니다. 정말로 속상하고요. 한화이글스 오늘 뭐 타자들, 네. 허관회 얘기 잠깐만 할게요. 네, 이승관이랑 같이 허관회 세트로 계속 올라오는데 허관회가 좀 겉멋을 좀 많이 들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블로킹할 때 동작이 너무 쓸데없이 크고요. 해도 되지 않은 framing을 해요. 네, 미트질이라고 해도 되지 않은 미트질까지, 그것도 자연스러운 미트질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잡아놓고서 잡고서 잡은 다음에 이렇게 옮겨서 스트라이크 존으로. 네, 심판이 봤을 때 꼴불견이죠. framing이라고 하는 게 심판을 속이는 거기 때문에 심판을 든 입장에서는 기분이 안 좋아요, 속으면. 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되도 않는 거 계속 시도하는 허관회 때문에 정말 framing이 필요한 순간, 예, 필요한 공, 아슬아슬한 공을 framing 했을 때 하나도 안 잡아줬습니다. 그것도 영향이 있지 않나. 오늘 볼넷 16개 나오는데, 14개 나왔는데 그 영향에 허관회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승관, 허관회 솔직히 서산 좀 다시 갔다 왔으면 좋겠네요. 두 선수. 네. 이승관은 한 번 더 찬스 준다고 하면 화낼 것 같아요. 네. 그 경기 안 볼 것 같아요. 솔직히 이승관 나오는 경기 지금 상태라면. 네. 이승관 허관회는 약간 설산 한 번 더 갔다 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한화이글스, 네, 그래도 오늘 이번 주중에는 1승 1패, 그리고 이번에 2승 1패 해서 3승 2패로 승률 5할 이상을 걷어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탈꼴찌를 했는데요. 네, 뭐 지금도 여전히 8일에 랭크는 돼 있습니다. 네, 그래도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선 우리 선수들 좀 더 분발해 줄 필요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주 경기는 이제 두산과 SSG를 만납니다. 주중은 두산, 그리고 주말에는 SSG 만납니다. 예, 주중은 잠실이고요. 주말은 대전 홈경기. 29일날 우리 TK52, 네, 김태균 선수의 은퇴식이 예정이 돼 있죠. 영국 일본식이랑. 네. 그리고 주중 경기는 이제 화요일 경기는 이제 도쿄올림픽 관계로 백신 접종 때문에 화요일 경기 다 모두 취소됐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요일 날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렌지쇼크였고요. 이번 한 주도 다들 고생하셨고요. 건강하게 지내다가 수요일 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총평도 마무리할게요. 우리 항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